안녕하십니까. 골든부동산 소장 골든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울산시 언양에 있는 토지로 전원주택단지를 조성할 수 있는 좋은 위치의 토지이고 상당한 미래가치가 있는 토지로 보여지는 전원주택 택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현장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산에서 밀양으로 연결되는 자동차 전용 도로를 우측으로 빠져나오다 보면 바로 오늘 매매토지 현장 이 도로와 연결됩니다. 매매토지 현장에 도착하면은 이렇게 아담하게 지어지는 전원주택이 지금 입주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도로는 개발하기 위하여 만들어진 자동차가 다니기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는 도로로 건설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이 위치가 오늘 매매토지 현장인데, 매매토지 현장 바로 밑에까지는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비스듬히 약간 위에 위치해 있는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매토지 현장이 되겠습니다. 초여름의 신록이 상당히 싱그러운 동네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위로는 상당히 많은 면적의 토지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토지입니다. 지금 붉은색으로 나타내고 있는 이 경계 밑으로는 개발이 되어 있고, 붉은색으로 나타내는 이 토지가 오늘 매매 토지로서 개발할 수 있는 초입 단계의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토지 위로는 지금 보시다시피 상당히 넓은 토지가 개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소개하고 있는 이 토지는 도시지역으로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그리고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 총 세 필지로 되어 있는 이 토지는 약 삼천육백삼십 평방미터 천백 평 정도로서 각 필지마다 연결되는 도로도 개발행 허가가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 토지 소유주께서는 이 세 필지를 묶어서 함께 매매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천백 평이 넘는 토지를 매수하시는 데는, 개인적으로 전원주택을 건축하는 데는 좀 넓은 면적이기 때문에 전원주택을 택지 개발하여 미래가치를 찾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리고 재력이 있어 저 뒤 토지까지 매수하실 여력이 계신 분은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토지 매입에 상당한 미래가치를 부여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개발할 수 있는 이 토지의 초입에 있는 이 토지는 우측에 보이는 저 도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상당한 이점을 가지고 있는 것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매매 토지 양쪽으로 뻗어 있는 얕은 저 산 때문에 이 매매 토지의 분위기는 상당히 아늑하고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지금 저 멀리 보이는 저 도로가 울산에서 밀양으로 연결되는 자동차 전용 도로인데 이 토지의 접근성을 상당히 양호하게 하는 도로입니다. 매매 토지 뒤쪽 저 넓은 부분까지 개발하여 이곳을 전원주택 택지로 조성한다면 그 미래가치는 상당히 클 것으로 기대되어집니다. 지역과 위치가 양호한 이곳에 전원주택 택지를 개발할 분을 찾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위성지도를 보시면서 울산시 울주군 상북면 산전리에 있는 매매토지 현장을 지도를 보면서 지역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상북면 산전리 마을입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매매토지 현장은 이곳이 되겠습니다. 현재 마을과 매매토지를 가로지르는 이 도로가 울산서 밀양으로 연결되는 자동차 전용 도로이고, 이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우측으로 연결되는 지적도상 도로를 접하고 있는 것이 오늘 매매토지 현장이 되겠습니다. 이 매매토지는 세필지로서 삼천육백삼십 평방미터, 약 천백 평이 됩니다. 상당히 넓은 평수이고, 그리고 평당 구십팔만 원 정도 희망하시고 계시므로 총 매매가는 십억 팔천만 원을 제시하셨습니다.
언양 지역은 울산에 편입됨으로써 그리고 케이티엑스 역사가 생김으로써 상당히 발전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울산서 밀양까지 자동차 전용도로도 개통이 되었고 교통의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짐으로 인하여 대도시 편입과 동시에 상당한 발전을 한 지역이 언양 지역입니다. 지금까지 울산시 상북면에 있는 전원주택 택지를 소개하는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면적이 넓은 토지지만 택지 개발에 대한 미래 가치는 충분하다고 보여지는 지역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봐 주시면 투자 가치를 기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